우리 책 무일 우학스님의 새로운 불교 공부 상, 예, 상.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우리 책 있잖아요. 우리 오늘 공부할 페이지가 지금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자, 138페이지. 우리 책 138페이지. 우리 선배님들 혹시 있잖아요. <laughs> 책꽂이에 옛날에 뭐 10년, 20년 전에 이게 이 책이 새로운 불교 공부가 나온 게 거의 한 20년 다 돼 갈 거예요. 우리 옛날에 저는 옛날에 2002년 월드컵을 할 때 68기인데 그때 왔을 때는 새로운 불교 공부가 아니고 뭐 책 한 권으로 돼 있었어요. 요건 이제 상하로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이 제일 시중에 많이 깔려 있을 거예요. 우리 절에서 발간된 책 중에서 선배님들 혹시 바빠가지고 나오시다가 수업 <laughs> 못 나오시는 분들 혹시 이 책 가지고 있으면 같이 공부해도 됩니다. 자, 138페이지 3-2 밑에서 있잖아. 여섯째 줄이지, 그죠? 3-2 불립문자. 불립문자 그거 돼 있지, 그지? 불립문자. 요거 공부할 차례인데, 그 앞에 안 볼까요? 그 앞에, 앞 페이지. 예. 137페이지. 야, 137페이지. 자, 예, 이거 지난 시간에 좀 <laughs> 빨리 했는데, 자. 밑에서 있잖아요. 일곱째 줄이지. 자, 밑에서, 여덟째 줄. 3. 선의 본질, 그죠? 선의 본질. 참선의 본질입니다. 그지? 예, 선의 본질. 3-1, 교회 별전이다. 교회 별전. 예, 교회 별전. 자, 이거 한번, 예, 같이 한번 공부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법이나 도는, 법이라든가 부처님 가르침이나 도는 오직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것이며, 경전은, <laughs> 우리 또 법이나 도 같은 거는 <laughs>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고, 경전은 단지 우리의 참된 면목을 일깨워주는 방편일 뿐이다. 경전은 있잖아요. 방편. 수단일 뿐이다. 이 말입니다. 그지? 모든 외적인 교리는 자성의 메아리에 지나지 않는다. 상당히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어렵지? <laughs> 용어 자체가 어렵습니다. 교리가 깨달은 경계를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이다. 깨달은 경계는 그렇잖아요. 부처님 한 소식 한 걸 그걸 갖다 말로 표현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문자에 한계가 있잖아요. 그지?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그 바로 그 예를 갖다가 드러났습니다. 물맛은 직접 마셔보아야 제맛을 아는 것이지 설명으로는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어봐야 알잖아요. 그지? 같은 물이라도 다 느낌이 다 다르지, 그지? 같은 안나 생수라도 <laughs> 뭐 차갑다, 시원하다, 뭐 여러 가지 표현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자기가 직접 먹어봐야 돼. 자, 선을 갖다가 <clears throat> 통한 깨달음, 곧 선으로 얻은 안나 진리의 계합은 스스로 온 신심을 통해서 경험되고 터득되는 것이다. 경전 공부가 중요하지 않음이 아니라 종교는 기도로서 부처님의 본래 모습에 나아가든 참선으로 진리의 세계에 나아가든 그 실제적 체험의 중요성을 갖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이 미치지 못하는 마음과 마음만의 또 다른 신비경이 있음을 갖다 말합니다. 마음과 마음으로 통하는 게 뭐 있단 말입니다. 그걸 갖다가 삼처전심의 이심전심이었나. 대표적인 예입니다. 삼처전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세 곳에서 석삼자에다가 고처자에다가 예, 전할전자 마음심자 세 곳에서 부처님께서 세 곳에서 자기 부처님 마음을 갖다가 제자한테 전했다. 삼처전심이다. 그지? 이런 것도 우리가 용어를 알아야 돼. 이심전심은 많이 들어봤죠? 이심전심 있잖아요. 마음으로서 써있자에다가 마음심, 예, 뭐, 이거 한번 적어보자. 삼처전심은 이심전심. 예, 이런 것도 뭐 불교 용어가 하니까, 이심전심 그거 어디 친구들하고 어디 카페 가서 있잖아요. 이야기할 때. 야, 이심전심 그게 무슨 말인가 아나? 불교 용어야. 하면서 있잖아요. 이런 거 좀 당당하게 이야기를 할 줄 알아야 돼. 선재청년이 정도 되면 이심전심 있잖아. 삼처전심 이런 거 다 알아야 됩니다. 자, 자, 아이고, 도망갈라 샀어. 백보드 이거 뭐 딱 붙일 수 <laughs> 방법 없을까? <laughs> 자, 삼처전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자기 마음을 갖다가 세 곳에서 전했다 이 말이다, 그죠? 삼처전심. 자, 석삼자에다가 했잖아. 섬, 고처자라, 그죠? 고처자. 전할전자, 마음심자다, 그죠? <laughs> 세 곳에서 마음을 전했다. 아시겠지? 삼처전심이란 말이. 한 번 좀 알면 술잖아요, 그지? 세, 고처자거든. 고처자 약자입니다. 전할전자 요거 약자입니다. 마음을 전했다. 세 곳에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했잖아. 아까 또 이심전심 나오죠, 이제? 예, 이심전심, 써있자. 전할전자. 전심. 우리가 이심전심 많이 들어보셨죠? 이심전심 있잖아요, 그지? <laughs> 마음으로서 마음을 전한다, 이 말이라. 마음으로서 마음을 전한다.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있잖아요. 우리가 서로 있잖아. 말 안 해도 알지? 서로 알지, 그죠? 팀장이 지금 얼마나 간절했으면 <laughs> 좀 우리 선재청년 부부들도 좀 많이 나와서 공부 좀 했으면 이런 거, 간절한 마음 같은 거 느끼지? 안 그렇습니까? 이 좋은 공부 내 혼자 하면 도둑이라, 도둑. 내가 친구들 한 사람씩 데려와요. 그래. <laughs> 어쨌든 간에 삼처전심이 있잖아. 세 곳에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자기 마음을 전했는데, 자, 거기에 한번 봅시다. 자, 제자한테 무슨 마음을 전했는가 합시다. 세 곳이 어딘가 하면서 삼처전심이란 무엇인가? 첫째, 다자탑전 분반자.
다자탑 앞에서 자리를 반틈 내줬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다자탑 위에서 설법을 하고 계실 때 가섭존자가 누더기를 입고 뒤늦게 오자. 이 가섭존자 있잖아. 마가섭, 이 사람은 항상 좀 뒷골이 느렸던 모양이라. 뭐 법회 같은 거 하면 좀 일찍 일찍 와서 있잖아. 뭐 한 10분 전에 와서 기다리고 이래야 되는데 법회 한참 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늦게 오는 모양이라. <laughs> 뒤늦게 오자 여러 제자들은 그를 갖다 얕보았으나 뭐 궁시렁 그랬겠지. 자는 뭐 맨날 늦다 사고 있잖아. 그냥 했겠네, 그지? <laughs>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없이 앉아있던 자리 절반을 갖다가 가섭존자에게 양보하여 함께 앉도록 하였다. 이것이 첫 번째 마음을 전한 것이다. 다자탑전 분반자다, 그지? 자리를 반틈 내줬다. 그 전부 다들 대중들 다 앉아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는 거야. 늦게 왔는데 앉을 자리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 요 자리 찾는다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막 이리 오라 했는 거야. <laughs> 가섭존자 이리 와라. <laughs> 그래가지고 자리를 갖다가 반틈 나눠줬다. 다자탑, 다자탑, 탑전, 나눌 분자 있잖아. 분, 반, 반턴 있잖아요. 좌석자자. 다자탑 앞에서 자리를 반턴 내줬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런 자복이 있는데 좀 큰 자복이 있었던 모양이라. <laughs> 그래가지고 야, 반턴 떡 있잖아. 야, 너 내 옆에 앉아라 이렇게 했던 모양이야. 그게 다자탑 앞에서, 그때 다자탑 앞에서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고 계셨는데 지혜제일, 이거 지혜제일이 아니지. 좀 뭐 두타제일 있잖아. 가섭존자가 늦게 왔던 모양이야. 자리가 없을 때 자리를 반턴 내줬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그때부터 있잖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마하가섭을 갖다가 상수제자, 법을 갖다 물리줄란나 제자로 인정을 했다는 그 소리겠지, 그지? 자, 두 번째. 둘째, 영산회상 거염한. 영산은 뭡니까? 어딥니까? 회장님 아까 좀 전에 우리 그 예불 할 때 지심귀명례 영산 당시 수불부촉 10대 제자 16성 쭉 나오잖아요, 그죠? 영산이 어디에요? 영축산, 영축산. 영산이 영축산입니다. 영산회상 거염한. 영취산에는 영축산이 같습니다. 저 우리 저 어디입니까? 그 불보종찰 있잖아. 우리 양산 통도사 가면 그 뒤에 뒷산의 이름이 뭡니까? 영취산 혹은 영축산이 가지. 아, 거기 있잖아요. 내나 그 저 인도에 있는 영축산은 같은 말입니다. 영취산. 영취산에서 설법하고 계실 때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꽃 한 송이 연꽃을 하나 들어 보이셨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야, 나 다른 제자들은 모두 나 무슨 뜻인지 몰라 어리둥절했는데 마가섭만이야 나 빙그레 웃자 이에 스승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바른법 열반의 묘한 마음을 갖다 가섭존자 마가섭에게 전한다라고 선포하였다. <laughs> 그때 있잖아, 영축산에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큰 법회를 했던 모양이라. 영축산에서 뭡니까? 설한 경전이 뭐라 했습니까? 저번에 반야심경하고 법화경을 갖다 영축산에서 부처님께서 설했어. 아, 이게 그거야. 영축산에서 반야심경하고. 지금 우리 금강경은 어디서 설합니까? 기원정사지, 그지? 기원정사, 불설아미타경이 있는 기원정사에서 하는데, 아, 그렇습니다. 그때 큰 법회 있잖아. 법문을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막 꽃비가 내렸던 모양이라. 그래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 연꽃을 하나 딱 들었는데 다른 제자들은 그 무슨 뜻인가 몰라가지고 이제 눈만 뚜룩뚜룩 하는데 <laughs> 마가섭이 진짜 빙그레 웃었어. 그래가지고 야, 정말 그래도 <laughs> 마가섭은 내 마음을 알구나. 그래서 법을 갖다 전한다고 그 자리에서 선포를 했다 이 말입니다. 자, 세 번째. 자, 그러면 영산회상 거염화다, 그지? 자, 영산. 자, <clears throat> 2번 영산 회상이다, 그지? 뭘 해자에다가 회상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지? 거염화, 들거자에다가 염, 화. <laughs> 영축산에서 법회할 때 꽃을 갖다가 들어 보였다 이 말이라. 무슨 말인가 알겠어요? 영축산에서 법회를 석가모니 부처님 법문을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꽃비가 막 내렸는 거야. 그때 있잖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연꽃을 떡 들어 보였는데 다른 제자들은 무슨 뜻인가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그때 있잖아요, 막 가서 혼자서 빙그레 웃었다 안 갑니까? 그래서 내 법을 갖다가 앞으로 있잖아, 마가섭한테 전한다. 그래서 선포를 했다. 책에 나와 있지, 그지? 아, 두 번째. 자, 3처 전심인데 이제 2처까지는 나왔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한번 봅시다. 자, 셋째, 사라상수 곽시상부. 자, 두 그루의 사라나무 아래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드셨는데 가섭존자 마가섭이 늦게 와서 통곡하자 관 밖으로 두 발을 갖다 내어 보이셨다. 그때 대충 기억나지? 우리 그때 <laughs> 부처님은 있잖아, 이제 <laughs> 열반 캐가지고 나왔잖아. 그때 왜 이랬습니까? 마지막 공양 있잖아요. 춘다, 대장장이 춘다가 올린 그 버섯죽 공양 그거 잡숫고 그때 배탈 나가지고 그때 막 그래가지고 돌아가셨다고 알고 계시지, 그죠? 그때 이제 그게 이제 그때 돌아가신 데가 구시나가라 했지. 돌아가신 그죠? 우리 불교 4대 성지 있잖아요, 그죠? <laughs> 뭐 룸비니 동산 뭐 쭉 나오잖아요, 그죠? 성도지 뭐 바라나시 사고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여기, 그것은 이제 구시나가라 그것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때도 또 있잖아. 이거 저 마하가섭 이 사람은 좀 뒷골이 느렸던가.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서 일주일 만에 왔던 모양이라. 또 뭐 어디 뭐 출장 어디 뭐 먼디 인도가 또 많이 넓잖아, 그죠? 넓으니까. 그때만 해도 뭐 휴대폰이 있었나 뭐. <laughs> 그래서 그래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 돌아가신 일주일 됐는 거야. 그래가 와서 막 <laughs> 관을 치면서 막 엉엉 울었던 모양이라. 아이고, 석가모니 부처님 왜 그렇게 일찍 가십니까? 하면서 막 울고 하는데, 돌아가신 일주일 됐는데 그 곽 밖으로 부처님의 양 그 발꿈치를 갖다 내보였단다. 관을 뚫고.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야, 뭐 예수는 뭐 죽어가지고 뭐 3일 만에 부활해도 가더나. 일주일 만에 했잖아. 이거 저 발을 갖다가 쑥 내밀었단다. 거기 사라쌍수 곽시쌍부라. 그거보다도 더 엄청난 얘기는 옛날에 내가 말씀 한번 드렸잖아. 달마대사 했잖아, 옛날에. 그 3년 만에 있잖아. 달마대사 했잖아. 저 충령 그 고개 넘어가는 거 봤다 안 갑니까? 그죠? 그 지금 뭐 3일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 우리들 사라쌍수 곽시쌍부다, 그죠? 사라. <clears throat> 세 번째, 이제 3처전심, 2처전심까지 나오고, <laughs> 사라쌍수, 곽시쌍. 사라. 사라쌍수다, 그죠? 두 쌍자에다가 나무 숫자입니다, 그죠? 나무 숫자. 쌍수. 곽시쌍부, 곽. 곽은 알지요? 곽이 뭡니까? <laughs> 돌아가시면 곽, 시, 보일 시자, 예. 아, 쌍부다, 그죠? 쌍부. 쌍부. 발꿈치 부자입니다. 자, <laughs> 두 그루의 사라나무 사이에 있는 곽이 있었는데, 두 발꿈치를 갖다가 내보였다. 보일 시자. 내보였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돌아가실 때 두 그루의 사라나무가 있었던 모양이라. 사라나무 사이에 곽을 갖다가, 곽이 이제 관을 갖다가 있잖아요. 관이 있었던 모양이라. 그때 이제 와가서 좀 늦게 와서 막 울고 불고 막 관치면서 석가모니 부처님 가니까 그때 있잖아요. <laughs> 두 그루의 사라나무 사이에 있는 곽에서 있잖아요. 두 발꿈치 붙자가 두 발꿈치를 갖다가 쑥 내밀어 보였다 이 말이라. 야, 이런 거 뭐, 이런 거 요 안 오면 그럼 뭐, <laughs> 못 듣는다. 곽시, 보일 시자다, 그지? 곽시 쌍부. 야, 야, 참네, 진짜 참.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래요. 이건 뭐, 이런 거 진짜, 이런 거는. 그래서 삼처전심이다. 그죠? 세 곳에서 마음을 전했다. 제일 처음에는 있잖아요. 다자탑 앞에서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 제자들한테 설법하고 계실 때 그 마가섭이 좀 늦게 왔던 모양이라. 그래서 자리를 반턴 내줬다. 그게 일단 또 다자탑 앞에서 전분반자다. 영산회상 그야마 영축산에서 법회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꽃비가 내렸어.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연꽃을 하나 딱 들어 보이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게 무슨 뜻인가 몰랐는데 마가섭만은 빙그레 웃었다, 그지? <laughs> 그게 영산회상 그염하고 사라쌍수 각시상부는 두 그루의 사라나무 사이에 곽이 있었는데 두 발꿈치를 갖다가 내밀어 보였다. 보일 희자입니까, 이제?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죠, 그지? 아, 이거 좀 뭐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오늘 뭐 너무 많이 햇빛 그죠? 그럼 회장님 뭐 오늘 뭐 조금 부족해도 뭐 여기서 마실까요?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많이 그지? 에이, 회장님 진짜 내가 볼 때 원래 참 그거 있나 왜 되노? 나란다 축제 있나?
소식이 없었습니다.
없어요. 그 은정문화 뭐 복지재단인가 있잖아요. 그거 한번 해가지고 우리 그 저 성인부도 좀 할 수 있도록 했잖아요. 좀 해가지고.
9월인가 10월이죠.
그래, 이래, 그 시험 우리 타이틀이 있어야 뭐 공부를 좀 하던 가지. 그래가지고 요주씨 대표 선수로 나가야 된대요. 언니하고 있잖아. 좀 같이 해가지고, 뭐, 봉호 씨하고 있잖아. 뭐, 도명 씨는 이야기할 것도 없고, 새로운 친구도 좀 해도 돼. 공부를 해야 돼. 공부를 해야 돼. 우리 되게 어렵지, 그죠? 처음에 와가지고 있잖아. 뭐 다 알아보면 나는 뭐 먹고 살겠노? 좀 뭐 몰라야 내가 <laughs> 같이. 그렇잖아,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저 회장님, 다음 주는 그러면 설 연휴라서 수업 없다, 그죠? 예, 그래 아시고, 예. 자, 그러면 수업 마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좋은 법문을 해주신 기자님께 앉은 채로 일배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세음보살. 아이고, 부족한 강의 많이 봐주시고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